예, 전기기사, 산업기사 삼십 일 완성 십 년간 어, 빈출문제 전력공학 어, 열네 번째 장입니다. 원자력 발전에 대한 빈출문제 풀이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 백구십오 번, 자, 문제 백구십오 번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중 열 중성자의 흡수 단면적이 가장 큰 것은 자, 어떤 것이냐? 그래서 플루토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플루토늄, 어, 구십사에 이백삼십구, 자, 핵 반응에서 발생이 된 이런 그 핵 연료가 되겠죠. 그래서 플루토늄 구십사에 이백삼십구가, 어, 흡수 단면적이 가장 크다 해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구십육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우라늄 이백삼십오, 우라늄 구십이에 이백삼십오가 핵연료죠. 일 킬로그램을 핵분열을 시킨다고 합니다. 일 킬로그램을 핵분열시킨다. 그러면은 발전된 전력량은 어떻게 되느냐? 전력량, 전력량 더블유를 구하라 하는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단 우라늄 이백삼십오가 중성자에 의해서 핵분열을 할 경우에 질량의 천백분의 일이 에너지로, 어, 변한다. 에너지 전환 비율이 천백분의 일이다. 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열량은 자, 핵분열에서 발생이 되는 총 열량은 그래서 엠씨 제곱이죠. 엠씨 제곱이니까 질량은 일 킬로그램입니다. 했으니까 일 킬로그램 곱하기, 어, 질량이 에너지로 변환되는 변환 비율, 그래서 천백분의 일 곱하기 C가 삼 곱하기 십의 팔 승의 제곱 줄이 되겠죠. 줄이 되더라. 자, 이렇게 계산을 하니까 팔 점 일팔 곱하기 십의 십삼 승 줄이 되더라. 자, 이건 에너지량이에요. 에너지량인데 이것을 전력량으로 환산을 할 경우에 전력량으로 환산하는 거 일 킬로와트 아워로, 자, 어쨌든 줄을 일 킬로와트 아워로 바꿔야 된다. 그렇다면은 일 킬로와트 아워가 갖는 에너지량이 삼 점 육 곱하기 십의, 어, 십의 육성 줄이죠. 십의 육성 줄이더라. 자, 그래서 전체의 열량을, 어, 에너지량을, 어, 삼 점 육 곱하기 십의 육승 줄로 나누면은 전력량이 되겠더라. 그래서 전력량 W는 어, 삼 점 육 곱하기 십의 육승분의 팔 점 일팔 곱하기 십의 십삼 승. 자, 이렇게 처리하니까 이 점 이칠 곱하기 십의 칠 승, 어, 칠 승 해서 약 뭐 이십삼, 예, 단위를 킬로와트 아워에서 십의 육승 킬로와트 아워가 되더라. 예, 킬로와트 아워로 해서 단위를, 어, 십의, 어, 킬로와트 아워로, 예, 바꾸니까 삼, 어, 이, 이십삼이네요. 그죠? 왜, 왜 갑자기 삼이 됐을까요? 이십삼 곱하기 십의 육승, 십의 육승, 어, 킬로와트 아워가 되더라. 그래서 자, 백구십육 번은 잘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시험에서 출제가 되는 것뿐만 아니라 원자력 발전에서 발생되는 이 에너지량을 뭐로 바꾸었어요? 전력량으로 반산을 해봤다. 어떤 법칙에 의해서? 이 질량 결손의 법칙에 의해서 E는 엠씨 제곱이죠. 자, 다음 백구십칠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자, 다음에서 가압수형, 어, 원자력, 원자력 발전소에서 피더블유 원자로가 피더블유알이죠. 사용을 하는 연료, 감속제 및 냉각제. 자, 가압수형 경수로죠. 경수로니까 원료는 그래서 농축 우라늄에서 저농축 우라늄을 사용하고 이 감속제와 냉각제가 경수, 경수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연료는 저농축 우라늄을 사용을 하고 감속제도 경수, 냉각제도 경수, 그래서 이름이 경수로가 되었습니다. 다음, 어, 백구십팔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정식비가 일보다 큰 원자로가 고속 정식로라고 하죠. 그래서 에프비알이 되며 정식로는, 정식비는 일 점 일에서 일 점 사가 된다. 플루토늄 구십사에 이백삼십구가 인공적으로 합성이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속 정식로가 되겠습니다. 다음 백구십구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원자로에서 카드뮴 막대가 하는 일로 옳게 설명하는 것은, 카드뮴 막대가 하는 것은 제어제죠. 제어제. 제어제. 그래서 핵 반응이, 핵 반응을 조정하는 거죠. 조정해서 너무 과격한 반응이 발생이 되지 않도록, 과격하게 되면은 문제가 발생을 하겠죠. 그래서 제어제로에서는 뭐를 카드뮴, 붕소, 하프륨을 사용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어, 옳게 설명한 것은 원자로 내의 중성자를 감소시켜서 제어제의 특징 중에서 유의해야 되는 다른 것과는 다른 중성자의 흡수 단면적이 크다는 거죠. 단면적이 크다. 다른 핵연료, 감속제, 냉각제는 중성자의 흡수 단면적이 작아야 하죠. 그래서 크다는 것을, 그래서 중성자를 감소시켜서 핵분열의 연쇄 반응을 제어한다. 제어하지 못하면은 뭐로 변한다고요? 핵폭탄으로 바뀌어진다. 그래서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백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다음 중 원자로의 독작용, 원자로의 독작용. 자, 원자력의 독작용은 그래서 핵분열로 발생이 되는 고속 중성자가 네, 흡수돼 버리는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되죠. 그래서 어때요? 이 핵 반응이, 핵 반응이 감소돼 버리는 이런 현상을 이 원자로의 독작용이라고 하더라. 해서 열 중성자의 이용률이 저하되고 흡수돼 버려서 반응도가 감소되는 작용을 원자로의 독작용이라고 하더라. 자, 이렇게 간단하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 번이 답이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상으로 음, 전기기사, 산업기사 삼십 일 완성 십 년간 어, 전력공학 제십사 장, 제십사 장이죠. 원자력 발전소의 그 빈출 이론과 빈출 문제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